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가볼 곳은 광화문 광장입니다. 티비에서 세종대왕과 이순신 장군 동상을 많이 보셨죠? 이것들이 광화문 광장에 있습니다. 우선 퍼레이드를 잠시 보시겠습니다. 이곳에서는 수문장 교대 의식을 오전 열 시, 오후 두 시에 하루에 이 회 실시하고 있습니다. 수문장 교대 의식은 조선시대 수문장청 소속 무관의 당직을 순번에 따라 교대하는 걸 재현한 행사이고, 이 행사가 끝나면 광화문에 가서 수문장과 기념사진을 촬영할 수 있습니다. 지금 제가 지나는 곳이 바로 광화문입니다. 여기 보시면 외국인들이 많이 오셔서 사진을 찍고 계셨습니다.
야, <clears throat> 이분들 고생이 많네 이거 참. 수문장이네, 수문장.
광화문을 지나게 되면 티비에서 많이 보셨던 세종대왕 동상과 그 앞으로 이순신 장군 동상이 있습니다.
세종대왕 광화문 앞에 있는 세종대왕상 뒤쪽.
티비에서 볼 때는 세종대왕 동상만 있는 줄 알았는데 지하에 엄청나게 큰 전시실이 있었습니다. 오늘은 이 전시실에 대해서 중점적으로 소개를 하겠습니다. 넓은 공간에 세종대왕의 일대기, 업적, 그리고 이순신 장군의 주요 활약상에 대해서 많은 자료가 있었습니다.
와, 이 안이 엄청 큰데요. 올라. 와, 오, 거북선도 들어갈 수 있네.
아이들 체험할 수 있는 곳도 있습니다. 제가 찾아간 날은 캘리그라피 선생님들이 오셔서 행사를 하고 계셨습니다. 원하는 글자를 요청하면 앞에서 선생님들이 글을 써 주시더라고요. 저는 앞에서 구경하고 있다가 여기 이분들 사진을 찍어 주었습니다.
Thank you. Coming on. Oh, hang on, it's on video, yeah?
예, 여러 가지 문화 행사도 많이 하고 있네요. 재밌네. 야.
서울 경복궁에 오시면 광화문에 들려서 퍼레이드도 구경하시고 이쪽 지하에 있는 전시실도 들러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